리니지 투 The Channel 위브.
이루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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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넘어가. 이루 무적중. 알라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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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알라쳐 알라쳐 판 몰려. 알라쳐 알라쳐 알라 알라쳐 알라쳐. 야, 파탈 중. 가은이 가은이 없어. 가은이 쳐 가은이 쳐 가은이 쳐. 디범 넣어주면서 가은이 어셈만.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팔을 끝나기 오 초 전에 브레스 올리면 돼. 팔을 끝나기 오 초 전에 아, 아카정 먼저 올려요. 예. 아, 텔비 저 텔비 끝. 자, 아카정 먼저 브레스 감어. 하준이가 감어. 하준이가 감어. 나 엑셀 브레스가 안 풀린다. 엑셀 씹혔고 올려. 텔비찍 상군이 별. 상군이 안 잡히고 상군이 별. 잠깐만, 나 호문. 상군이 넘기자. 상군이 옷달. 구금 일 호한테 올 거니까 아껴놔. 구금 아껴놔. 상군이 안 잡히고 믿고 믿고 믿고를 좀 잡아줘야 돼. 믿고를 잡아줘야 내가 움직인다. 믿고 믿고 옷달. 상군이 별. 상군이 별. 상군이 넘어가. 자, 상군이 찍. 오케이. 믿고 계속 잡아줘. 하준아, 믿고 계속 잡아줘. 믿고 믿고만 계속 잡아줘. 믿고 별. 오케이. 자, 이루 별. 이루 별. 이루 거치 끝. 이루 디버 한 번 넣어줘. 디버 한 번만 넣어줘. 넘어간다. 넘어간다. 디버 한 번만 넣어줘. 이루 이루 넣어줘. 넘어가. 디버 디버 들어가면 넘어가. 내가 브레스. 내가 브레스 올렸어. 자, 우리 배틀 되는 거 체크. 배틀 된다. 배틀. 아, 나, 나, 나 빼고 되는, 나 빼고 안 되는구나. 오케이, 기다려. 자, 이십구 초 전. 오케이. 야, 일 호 없어. 일 호 리셋 박어. 일 리셋. 일 호 리셋. 엘 리셋. 일 호 딸. 일 호 딸. 자, 일 호 장, 담궈. 일 호 담궈. 담궈 쳐봐. 쳐봐. 담궈. 십만. 이십만. 일 호 담궈. 쳐줘. 담그면 넘어가. 이십만. 오케이. 자, 위 이 파티 줘요. 위 이 파티.
탈했어. 위 이 파티. 자, assault, 배틀, archery, 감았어. 자, 이로 다시 넘겨. 다시 넘겨. 십오만, 이십만, 이로 넘겨. 이로 넘겨. 이로 넘겨. 부금 내가 갈 거야. 부금 내가 갈 거야. 기다려. 걸었어. 이로 시체 봐. 시체 잘 봐. 일어나면 한번 더 담근다. 옆에 일사기. 일사기 치면서 이로 봐. 옆에 미호. 미호 치면서 이로 봐. 미호 치면서 이로 봐. 이로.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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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다시 넘겨, 넘겨. 넘겨. 리셋 박어. 이로 리셋 박어. 넘어가. 다시 넘겨. 거쳐 없어. 넘겨. 넘겨. 같이 쳐야 돼. 같이 쳐야 돼. 오케이. 이로 끝. 이로 끝났어. 자, 하나씩 넘겨. 자, 미호. 미호. 붕 걸려있어. 붕 걸려있어. 자, 아, 미호 사십만. 다시 미호 사십만 믿고. 믿고. 믿고 찍. 옆에 미호. 미호. 미호 치면서. 미호 치면서. 미호 안되고. 자, 상군이. 상군이 별. 아니, 걸지마. 이루, 이루한테만 걸어. 걸지마. 다, 다 아껴놔. 자, 상군이 별. 다시 상군이 별. 자, 상군이 안 잡히고. 자, 미호 봅니다. 미호. 미호 파덜 중. 파, 파덜 버리고. 자, 텔비. 텔비 파덜 중. 상군이 파덜 중. 자, 여기 되면 상군이 리셋. 자, 자. 오케이. 알라, 알라. 오케이, 오케이. 알라, 알라 쳐. 알라, 알라 쳐. 알라 쳐. 알라 쳐. 알라 쳐. 알라 쳐. 자, 미호. 미호 끝났다. 미호, 미호, 미호. 자, 미호. 자, 어시 받고, 미호 딸. 미호 버리고, 야, 일석이, 일석이 버리고, 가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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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은이. 자, 넘겨봐. 미호 다시, 미호 다시. 미호 부적중. 옆에 가은이. 오케이. 자, 이로 봐봐, 이로 봐봐. 거치지. 자, 자, 이로, 이로 견제하면서. 이로 쳐봐, 쳐봐. 디법 넣어봐, 디법 넣어봐. 넘어가겠다. 나 공챗, 완전 공챗 변경. 자, 이로. 자, 자, 뽕 없어. 자, 뽕 없어. 자, 이로 딸, 이로 딸. 자, 리셋 박어. 이로 리셋 계속 박어. 오케이. 자, 넘겨. 넘어가. 거추 중에 넘어가. 디법, 디법 한 방이면 넘어가. 디법 한 방이면 넘어가. 자, 알라 브레스 나왔고, 우리 브레스 맞았어. 넘어가. 오케이. 안 돼, 이로 안 돼, 이로 안 돼. 다른 새끼 먼저, 다른 새끼. 자, 상군이부터, 상군이부터. 하준이 죽는다. 우리 뽕 없어. 뽕 줘야 돼. 자, 악랑수 뽕 돌리거든 탈 한번 해주세요. 네, 그냥 탈해. 자, 위탱 파티, 위탱 파티. 위탱. 자, 어셈. 일단 가, 일단 어셈 일단 감았어요. 믿고 잡아줘야 돼. 믿고 잡아줘야 돼. 나 못 움직여. 브레스가 안 풀려. 자, 상군이 별. 상군이 별. 자, 상군이 별 이십만. 아, 상군이 오딸. 자, 이루별, 이루별. 오케이. 파달 셋, 둘. 악, 악당 일어나면, 악당 일어나면, 일어나면 얘기해.
하준이 일어나면 자, 감았어. 파들 감았어. 하준 어차피 못 받아. 감았고 위 이 파티, 위 파티, 위 파티, 위 파티. 자, assault 올립니다. Assault archery 감았어. 탈 악랑 초대 뽕 줘야 돼. 자, 상군이 별 믿고 계속 잡아줘야 된다. 하준아. 오케이. 믿고. 자, 아, 율류 타깃 안 잡혀. 별 박아봐요 형님. 믿고. 자, 자, 브레스가 안 풀려. 믿고 잡아줘야 돼. 오케이. 자, 믿고 넘어간다. 자, 오딸 옆에 미호 넘어간다. 리셋 박어. 자, 미호 다시 미호 넘어가. 상군이부터 상군이 상군이. 나 브레스 이 초 전 브레스 올립니다. 나 브레스. 자, 상군이 상군이 무적중. 옆에 가은이 다시 상군이 상군이 무적중. 일 초 전 끝. 넘겨. 상군이 넘겨. 다시 상군이 넘겨줘. 아, 상군이 안 넘어가고. 자, 나 뮤트가 너무 심하다. 자, 미호 미호. 나 미호 찍. 오케이. 믿고 찍. 미호 시체, 미호 믿고 시체 밟으면서 교전해. 미호, 미호 믿고 시체 밟으면서. 상군이 별 미호. 자, 미호 믿고 시체 밟아. 상군이 찍. 미호 믿고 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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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털. 미호 믿고 시체 밟으면서 따. 율류 율류. 미호 믿고 시체 잘 봐. 지켜. 여기 시체 밟고 교전이야. 가은이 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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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버프 들어간다. 이루 넘어간다. 넘어간다. 십오만 넘어간다. 오딸 배틀 되는 거 체크해봐. 어, 배틀 아직 안 되고. 자, 넘겨. 이루 넘겨. 넘어가. 오케이. 이루 찍. 부금 체크. 오케이. 걸려있어. 걸려있어. 걸지마. 삼십구 초 전. 자, 율류 율류. 자, 알라 알라 쳐. 자, 알라, 알라, 알라 말고. 자, 일석이 안 되고 알라 다시 쳐. 뚫어봐. 자, 오케이. 뚫렸어. 오케이. 자, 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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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호. 다시 미호 미호 믿고 미호 믿고 미호 의문사 미호 미호 믿고 미호 오딸. 오케이. 미호찍. 자, 권유라. 자, 상군이 상군이 안되고. 자, 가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믿고 일어났다. 믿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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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초 전 일 초 전 땡 넘겨. 믿고 찍. 자, 일적인 안되고. 자, 알라. 오케이. 미호 일어났다. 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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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적중. 짧아. 사 초 전. 믿고 일어났다. 믿고 일어났다. 자, 미호 미호 없다. 미호 없다. 미호.
배틀 아직 여운, 배틀 여운 십오 초 전. 자, 미호, 미호, 미호부터, 미호부터 쳐, 같이 쳐. 디범 넣어주고 같이 쳐, 같이 쳐. 오케이, 미호찍. 자, 가은이. 자, 믿고 시체 보, 미호 믿고 시체만 보면서 해. 알라, 알라별. 미호 믿고 시체 잘 봐. 미호 일어난다. 미호 준비. 미호별, 미호별, 미호찍. 자, 알라, 알라 치면서 알라 뚫렸다. 알라 찍. 자, 율류, 율류 찍. 자, 유기농, 유기농 안되고 미호 다시, 미호 다시, 믿고 다시, 미호 믿고 찍. 자, 유, 미호, 미호, 미호. 오케이, 이루 쳐. 자, 믿고, 믿, 믿, 일단, 일단 미호, 미호 믿고 먼저 넘기면서, 미호 믿고 넘기면서 이루 칠 거야. 미호 믿고 자빠, 미호, 미호 쳐봐. 한 대만 쳐봐. 자, 안 되고, 자, 이루. 자, 어, 브레스 앵 하나 쳐줘. 오케이. 자, 브레스 올라왔어. 자, 어, 악량수 탈해주고, 위 이 파티죠. 위 이 파티. 잠깐만, 십 초 후에 올립니다. 위, 위 갯무되나? 위 갯무되나? 안 되지? 그냥 올릴 거야. 어설트, 아처리. 자, 배틀 이 초 전. 배틀 삼 초 전. 배틀 감았어. 이루 보자. 이루 보자. 이루 보자. 이루 봐. 악나양 초대. 배틀 때 넘긴다. 넘어가. 리셋 박아, 리셋 계속 박아주면서 부금 준비. 부금 되는 거 이루 준비. 넘어가. 이루 넘어가. 이루 갇혔다. 이루 갇혔다. 나도 갇혔고. 다른 새끼 쳐. 야, 일사, 상군이. 자, 미호 믿고, 믿고 먼저 넘겨줘야 돼. 자, 미호. 일 분 전. 자, 이루 다시 칠 준비. 이루 리셋 계속 박아. 리셋 계속, 야, 자, 이루, 어, 이루, 이루, 이루 일단 안 돼. 믿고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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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기 안 풀려. 리셋이 안 풀려. 나 엑셀. 엑셀 씹혔고. 믿고, 믿고 잡아줘야 돼. 믿고. 어살트. 저, 악나, 어, 저기 사학 순댕님 초대줘. 난 안 돼. 자, 믿고, 믿고부터. 믿고. 쳐봐. 믿고 찍. 옆에 미호. 다시 미호. 자, 미호. 미호. 뚫렸다. 믿고부터. 믿고. 오케이. 자, 리셋. 에리, 에리 리셋 신호 잘 줘. 자, 믿고별. 배틀 우리 저 영중 악나양수 파티 주고. 자, 야, 믿고 안 되고. 자, 가은이, 가은이 안 되고. 상군이 별, 상군이 별, 상군이 리셋 박어. 상군이 찍. 자, 이루 커져 있다. 리셋 계속 박아야 돼. 이루 커져 있어. 이루 리셋 계속 박아야 돼. 오케이. 다음 아킬 누나 준비. 아, 어, 가둬. 이루 가둬. 가둬. 오케이. 자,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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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 어딨어? 알라. 알라, 알라별, 알라별, 알라, 알라도 외되면 리셋 한번 쳐줘.
오케이, 알라 찍. 자, 이루 이루 거추 중. 자, 쳐, 아, 쳐, 쳐보자. 배틀, 오케이, 배틀 쳐주고 이루 쳐보자. 자, 내가 브레스. 자, 이루, 이루만 저거 봐줘. 이루 봐줘. 이루만 봐줘. 자, 일단 믿고부터 넘겨. 믿고 넘기고 이루 넘길 거야. 자, 믿고별. 믿고별. 자, 믿고 넘기고 이루 친다. 믿고 이루 리셋만 잘 봐줘. 믿고 쳐봐. 믿고 찍. 이루, 이루 쳐, 이루 쳐, 이루 쳐, 이루 쳐. 디버 한 방이면 돼. 한 방이면 넘어가. 믿고 다시, 믿고 다시. 믿고 안 잡히고 이루, 이루 치면서 믿고, 믿고 봐. 믿고, 믿고 의문사. 이루 다시 넘겨. 디버 한 방이면 넘어가. 한 번만 줘봐. 믿고 다시, 믿고 다시. 버플, 버퍼, 버플 털어야 돼. 믿고 버프 없다. 버프 없다. 쳐. 우리 뽕 빠져요. 오케이. 자, 믿고, 믿고, 믿고부터. 다시 믿고부터. 다시 믿고부터. 저 믿고 귀신이랑 추이씨랑 저 뒤에 있는 자켓들도 좀 잡아줘요, 별원 형님. 돌면서, 사이드 돌면서. 미호. 야, 이루 없어. 이루 없어. 없어. 쳐. 이루 없어. 쳐. 십오만, 이십만. 이루 리셋, 리셋, 리셋 걸어주고. 오케이. 넘어가. 옷달. 계속 쳐. 오케이. 자, 어, 믿고, 다시 믿고 치면서 이루 준비. 믿고 찍. 이루 봐. 이루 봐. 이루 별. 이루 별 쳐. 없어. 거쳐 없어. 넘겨. 넘겨. 부금 준비. 이루 부금 준비. 넘어가. 십오만, 이십만. 오케이. 이루 부금. 이루 부금. 이루 부금. 누가 걸 거야? 부금. 이루 부금. 이루 시체봐. 이루 시체 보고 부금 걸어줘야 돼. 다시 넘겨. 이루. 애 무적중. 애 무적중. 리셋. 리셋 봐가지고. 다시 넘겨. 오케이. 이루 찍. 다시 이루 시체 보고 이루 부금. 오케이. 걸렸어. 이루 부금 걸렸어요. 자, 미호. 미호 무적중. 자, 상군이. 상군이 안 잡히고 미호. 미호 무적중. 자, 윤류. 어, 자, 뽕 빠져. 뽕 빠져. 자, 윤류. 자, 윤류 안 잡히고. 알라 없다. 알라 치자. 알라 치자. 우리 뽕 줘야 돼. 알라. 알라. 쳐봐. 알라. 알라 안 잡히고. 의미사 보냅니다. 오케이. 자, 다시. 믿고, 믿고부터, 믿고부터. 믿고 찍. 자, 텔비, 텔비 찍. 자, 사건 안 되고. 오케이. 안타신 다는. 오케이. 자, 조, 조, 조금만 더 해봐. 조금만 더 해봐. 어, 다는, 다는 잡으면, 다는 하고, 저기, 알라신하고 한 파티 더 오고, 자, 미호신. 음.
음. 자, 상군이, 상군이, 상군이 찍. 가은이 안되고. 자, 이로 오면 얘기해줘. 자, 알라. 알라 치면서 믿고, 믿고 다시, 믿고 무적중. 자, 미호, 미호 없다. 미호 쳐, 미호 쳐. 자, 배틀 되는 거 체크해. 배틀 아직 안되고, 탱슬 되는 거 체크해. 탱슬 된다. 위탱 파티죠. 위탱 파티죠. 위탱 파티. 어셈 감았어. 어셈. 카드 신호줘. 우리 저기 핫준이 몇 초 남았어? 핫준이 안 되지. 셋, 둘, 하나 감았어. 감았어. 위탱 탈. 또 뭐 되는 거 체크해. 다는 자, 위 이 파티, 위 이 파티 줘야 돼. 위, 위 파티 줘야 돼. 악량수 탈. 위 이 파티 줘. 줘. 줘야 돼. 악량수 탈. 위 이 파티. 위 이 파티 줘. 줘. 줘야 돼. 빨리. 오케이. 자, 배틀 올립니다. 배틀, assault, archery, 감았어요. 탈. 자, 이로 봐, 이로 봐, 이로 봐. 바로 넘겨, 바로 넘겨버려. 브레스 되는 거 하나 쳐줘. 자, 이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마포 나왔고, 우리 마포 나왔고. 기다려. 자, 플러스 팔십칠 점. 잘 싸우고 있어요. 켈비. 상군이. 상군이 안 잡히고. 자, 미호. 자, 찍. 자, 가은이, 가은이 버리고, 일석이, 일석이 안 되고. 윤류, 윤류 거처 언제 끝나? 자, 자, 이루 언제 끝나? 거처 언제 끝나? 삼십 초 전. 자, 다른 새끼 먼저 시작. 자, 자, 상군이, 상군이, 상군이 찍. 자, 브레스, 아군 브레스. 자, 믿고, 믿고 없다. 믿고 없다. 자, 믿고 돌중. 미호 시체 보면서 윤류. 미호 시체 보면서 이로 리셋 봐가지고 이로 넘긴다. 이로 넘긴다. 거츠 끝났어. 넘겨. 넘긴다. 자, 이 새끼 파돌 중이야. 버려. 오케이. 자, 알라 없고. 알라 없다. 알라 없다. 알라 쳐. 알라 쳐. 알라 쳐. 넘어간다. 자, 알라 그 셔츠, 셔츠 무적 중. 알라 다시 넘겨. 끝났어. 의무사. 오케이. 자, 가은이. 자, 가은이 안 되고. 저기 안 되고. 자, 상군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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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센터 브레스. 이루 잘 봐. 이루 리셋 잘 봐. 나 센터 브레스. 오케이. 자, 자, 이루, 이루 쳐, 이루 쳐, 이루 쳐, 이루 쳐. 넘어가. 거치 빠졌어. 이루 쳐, 이루 쳐. 넘어가. 이루 찍, 이루 찍. 브레스 씹었어. 이루 시체봐, 이루 시체봐, 이루 시체봐, 이루 시체봐. 부금, 부금, 이루 부금, 이루 부금 걸어줘. 부금 되는 거 없어? 이루 시체 보면서.
어, 이로 부금 걸려있다. 자, 옆에 미호. 미호 안되고, 믿고, 믿고. 자, 믿고, 믿고 찍. 자, 미호. 미호. 오케이. 자, 미호, 미호 치면서 미호 넘기고, 미호 넘기고, 바로 상군이 칠 거야, 미호. 미호 넘어가. 오딸. 자, 상군이. 어, 쏴, 쏴, 쏴. 자, 상군이. 상군이. 믿고, 믿고부터, 믿고부터. 자, 믿고. 믿고 찍. 율류찍. 자, 일석이. 자, 상군이. 상군이 프리하다. 상군이. 자, 이로 집에 갔어? 상군이 찍. 오케이. 사건 안되고, 신상군 안되고. 자, 알라, 알라. 자, 상군이 별. 알라, 알라. 다시 알라. 알라 버리고, 상군이 별. 오케이. 자, 미호, 미호 별. 넘어가요. 자, 미호 찍. 자, 율류. 쳐봐. 넘어가. 오케이. 자, 미호. 미호 다시. 미호 찍. 가은이, 가은이 버리고. 감자탕. 일석이. 자, 알라. 알라. 다시 알라. 다시 알라. 자, 이로, 이로 보자. 이로 보자. 알라. 이로, 이로 안 잡혀. 이로 안 잡혀. 알라 쳐. 알라 뚫렸어. 알라. 오케이. 자, 믿고. 믿고 찍. 자, 윤리별. 윤리별. 오탑 시간이야. 오탑 시간이야. 좀 있으면 오탑 시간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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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호. 미호 찍. 일석이. 자, 안타신. 안타신 버리고. 야, 일석이. 일석이 버리고. 일석이 버리고. 가은이. 오케이. 가은이. 가은이. 가은이 못달 끝. 오케이. 자, 믿고, 믿고. 믿고 파달 중. 일석이 저식이고. 미호. 미호 없다. 미호. 미호 리셋 박아줘. 이로 왔대. 이로 왔대. 이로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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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서 이로 쳐. 이로 쳐. 이로 쳐. 점사 점사 넣어봐. 배틀 넣어봐. 이로 쳐봐. 쳐봐. 리셋 박아주고. 아, 자배야. 버려. 버려. 어, 잠깐만. 저기 악랑수 탈해줘. 악랑수 탈해줘. 악랑수 탈해줘. 위 이 파티. 위 파티. 위 파티 배틀 올릴 거야. 내 옆에서 배틀, 어설트, 아처리, 가마스의 탈. 자, 자, 알라, 알라, 쳐봐. 바로, 아, 뚫렸다, 뚫렸다. 한 대면 뚫려. 디버 한 방이면 뚫려. 이루, 오케이, 이루, 이루별, 이루별, 이루별. 이, 오케이, 이루 리셋 박 계속 봐가지고 애 무적 중 이 초 전 일 초 넘긴다. 배틀 일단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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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넘어가. 오케이, 이루 찍, 부금 체크. 이루, 이루 시체 봐, 이루 시체 보면서, 이루 시체 보면서 부금 체크.
다시 넘겨, 다시 넘겨. 버털, 버프 털어, 털어, 털어. 이 새끼 털어. 이로 쳐. 오케이. 버프 털었어? 오케이. 버프, 이 새끼 버털이야. 자, 버려. 자, 가은이 별. 가은이 버리고, 일사기, 일사기 버리고. 자, 믿고, 믿고 다시 치면서 믿고지. 자, 일사기. 일사기 무적 영 초 끝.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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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범 넣어줘. 디범 넣어줘. 디범, 어, 디범 안 들어가. 자, 가은이부터, 가은이부터. 자, 알라신 애들 콜한다. 애들 콜한다. 음. 어, 콜해요.